볼 수 없다고 만질 수 없다고 없는 것은 아니야. 느낄 수 없다고 들을 수 없다고 없는 것은 아니야. 많은 꽃
안녕하십니까. 저는 율하동에 사는 수영이 수경이 엄마입니다. 우리 동네에 상식이 전혀 안 통하는 핫플이 있다고 해서 제가 찾아와 봤는데요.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입구에는 보니까 쌀, 과일, 채소가 있네요. 오, 왼쪽에는 카페 메뉴가 있습니다. 아직은 과일 가게인지 카페인지 도대체 잘 모르겠습니다. 핫플이라고 하니까 제가 직접 먹어봐야겠네요. 보자, 시그니처 메뉴를 제가 시켜보겠습니다.
사람들.
오늘은 누구 근무인데? 커피가 와 이리 쓰노? 기기가 10년 넘으니까 커피가 지 맘대로다. 라떼 먹으려면 목요일 정미 매니저 근무할 때 시켜야 된대. 아, 근데 뭐 드실라고?
네?
아이스 아메리카노 시키려면 저쪽에 있는 청년 명준이한테 시키이소이. 자가 제일 잘 맞는데. 밀크티는 국장님 있을 때 시키지 말고.
아, 네. 그러면은 저는 조합원님 안내에 따라 안전하게 명준이 삼촌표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시켜보겠습니다.
양지에서 피어나지만 짙은 그늘에 음지에서도
근데 여기는 좀 에어컨이 엄청 세네요. 춥기까지 합니다.
여기는 야채하고 과일하고 같이 해 그렇지. 겨울에는 추워서 조합원들이 차 마시면서 벌벌 떨어도 절대로 히터 안 틀어준다 카이. 과일은 호강하고 조합원은 추워 죽고. 하여튼 희한한 카페다. 상식이 안 통한다 카이.
아직 사람을 믿으며 살아가는 사람들.
어? 오해십니다. 저희는 조합원을 왕으로 모십니다.
아, 네.
세상을 아름답게 하는 사람들.
근데 이거 뭐죠? 외상장부가 있네요. 요즘도 이런 게 있나요?
시간이 늦으면은 직원들이 퇴근해야 되니까 술 마시던 조합원들이 뭐 우리 퇴근한다고 갑자기 술 끊고 집에 가기는 좀 아쉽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기들 묵을 만큼 묵고 외상장부에 뭐 써놓고 가면 뭐 나중에 계산하겠죠 뭐.
아, 네. 근데 저분은 직원이신가 봅니다. 아, 독서를 열심히 하시네요. 근무 시간 짬짬이 책을 읽으시는 것 같아요. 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제목이 프랑스처럼 협동조합 하라네요. 역시 협동조합이라 그런지 직원들도 협동조합 관련 책을 짬짬이 읽네요.
우리 호철 씨는 사실 글씨를 모릅니다.
아, 네. 근데 국장님 맞으시지요?
네네네.
네.
그럼.
여기 젊은 직원들이 조금은 남달라 보입니다.
이 친구들은 동네 사는 그 발달 장애를 가진 청년들이에요.
아, 그렇군요.
엄마 품이 단비일 텐데.
여기 일정표도 있네요. 제가 가서 자세히 일정을 한번 보겠습니다. 2월 2일에 임현숙, 2월 9일에 박경림. 이게 도대체 뭔가요?
아, 이 청년들이 그 매니저님들이 우리가 자꾸 바뀌거든요. 사람이 많아서 근무 날마다 적어놓고 누가 언제 근무하는지 다 적어놓고 이제 확인하는 거예요. 그 사실은 저도 가끔씩 누가 근무하는지를 잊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아, 청년들이 매니저들을 관리하는군요. 네. 여긴 도대체 뭐 하는 곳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직도 알 수가 없어요. 농산물 매장인지 카페인지 시그니처 메뉴도 근무하는 매니저마다 다르다고 하네요. 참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근데 손님은 북적북적 많이 찾아오는 것 같네요. 직원이 없는데 조합원들이 알아서 계산해서 술 먹고 가고 뭐 하나 상식적인 구석이 없습니다. 말 그대로 상식 밖의 엉망진창 핫플입니다.
가방에 무게를
지금까지 안심협동조합 땅과 사람 이야기에서 수영이, 수경이 엄마 전해드립니다.
듣도 보도 못한 상생 모델 주의! 절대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터졌다. <laughs>
아장아장 이제 발자국
도대체 너무 길어가지고.
안 하고, 네, 자꾸 안 하고.
벌써부터 시작이네. 안쓰러운 병아리들 엄마 품이 공부일 텐데 저 작은 머릿속에 무엇을 담으려고.